부상으로 일 년 넘게 대표팀에서 이탈했던 조규성 선수가 이번 달 A매치를 앞두고 홍명보호에 합류했습니다. 최전방 공격수 경쟁이 더 볼만해졌네요. 김수근 기자입니다.
무릎 수술에 합병증이 겹쳐 일 년 넘게 재활에만 전념하다 지난 팔월 복귀한 조규성.
다시 한번 대표팀에 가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큰 바람인 것 같아요.
한 달 뒤 복귀 첫 골을 터뜨린 조규성은 그동안의 마음고생에 절규하듯 포효하기도 했습니다. 이후 두 경기 연속골에 풀타임을 소화하며 시즌 사 호 골까지 기록했습니다. 이 경기를 현장에서 지켜본 홍명보 감독은 대표팀 소집에 무리가 없는 몸 상태로 판단했다며 오늘 조규성을 대표팀 명단에 올렸습니다. 지난해 삼월 태국과 월드컵 이 차 예선 이후 무려 일 년 팔 개월 만에 대표팀 복귀이자 홍명보 감독 체제 하에서는 첫 발탁입니다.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타겟형 스트라이커인 조규성이 대표팀에 합류하면서 손흥민을 최전방에 내세우던 대표팀은 월드컵을 앞두고 한층 경쟁력 있는 공격 조합을 시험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여기에 오현규도 리그 경기에서 강력한 오른발 슛으로 시즌 육 호 골을 터뜨려 최전방 공격수 경쟁은 더 뜨거워졌습니다. 대표팀은 오는 십 일 소집 때 십사 일 볼리비아, 십팔 일 가나와 차례로 맞대결을 펼칩니다. MBC 뉴스 김수근입니다.